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봄이 오고 있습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어제 연극 관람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정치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조만간 이 북콘서트도 하고 전국을 또 순회하면서 지지자들을 만날 그럴 계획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내 대선 후보의 판도에 어떤 변화가 올지 주목이 됩니다. 이제 3월 달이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결론도 헌재에서 내려질 것이고, 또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 선고 결과도 나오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상당히 변수가 많은 빅 이슈들이 많은 3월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제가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낸 책 국민이 먼저다, 그걸 어제 밤까지 다 읽었습니다. 쭉 처음부터 한번 쭉 읽었습니다. 제가 뭐 대선 후보들이나 주요 인물들 나온 거 회고록이라든지 이런 책들은 거의 헌책방에서라도 다 사서 읽으면서 평소에 기사 쓸 때도 좀 참고로 하고 또 이런 영상을 만드는데도 참고로 하고 있습니다. 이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의 이 국민이 먼저입니다. 이 책, 이게 384페이지입니다. 뭐 지난 그 계엄 윤 대통령이 선포했을 때부터 시작해서 본인이 국민의힘 당대표에서 물러나기까지의 과정, 이런 것들을 쭉 일지식으로 이렇게 기록을 했고, 중간중간에 관련된 얘기들, 윤 대통령과 관련된 얘기 이런 것들을 넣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본인이 생각한 하나의 정책적인 측면에서 다양한 분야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이 대담이란 형식을 통해서 쭉 풀어냈습니다. 어쨌든 뭐 정치에 좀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한번 읽어볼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한동훈 전 대표만이 아니라 다른 주요 대선 후보로 뛰는 사람들이 쓴 책 이런 것을 좀 자세히 읽어보시면 그 사람이 생각하는 미래, 또 그 사람 자체가 어떤 인간인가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좀 이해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는 그런 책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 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상당히 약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 한동훈 <clears throat> 전 대표의 책 국민이 먼저입니다 중에서 인간에 대한, 그러니까 한동훈에 대한 좀 질문을 중심으로 거의 뒷부분에 있더라고요. 잠깐 그 부분을 좀 요약을 해드리고 기회가 될 때 전체적인 부분을 한번 핵심 요약을 해드릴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제기되는 뭐 이렇게 인간 한동훈에 대한 질문 이런 거에 대한 한동훈 대표가 뭐라고 답을 했는지 한번 요약을 하겠습니다. 먼저 중고등학교를 모두 이제 강남 8학군에서 나왔기 때문에 현대고등학교를 졸업했죠. 강남 키즈 아니냐 이런 말 많이 나옵니다. 뭐 실제로도 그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꽤 있죠. 이것에 대해서 이제 한 전 대표의 답, 이렇습니다. 유년기와 초등학생 시절은 충북 청주에서 보냈다. 무심천에서 노는 즐거운 청주 아이였다. 그러면서 이제 청주에 좀 간 적도 있었는데 옛날에 무심천과는 많이 달라졌더라. 뭐 이런 얘기. 그러니까 강남에서 이제 중고교 다니고 서울대 뭐 법대 나오고 이렇게 엘리트 코스를 쭉 밟은 것은 맞은데 유년 시절과 초등학교 때까지는 청주에서 살았다. 이것을 이제 앞에 그 책 저자 소개에서도 굳이 이 얘기를 또 꼭 넣습니다. 충청북도 청주 모충동에서 자랐다. 서울 중화동에서 태어났지만 충북 청주에서 자랐다. 이 얘기를 이 저자 소개에도 꼭 넣었거든요. 이제 상당히 이것도 전략적이라고 봐야죠. 충북 청주가 나랑 좀 깊은 연관이 있다, 관련이 있다라는 얘기를 뭐 강조를 좀 하는 겁니다. 그 뒤에 이제 이 대담 <clears throat> 하는 언론인이 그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이제 서울대에 진학했고 사법고시 패스도 뭐 재학 중이었지 않습니까? 빨랐고 또 검사가 된 뒤에는 소위 엘리트 코스를 밟았다. 그러다 보니 서민 대중의 삶을 이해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질문이 제기된다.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과거에 제가 만든 영상 중에 이제 한동훈은 누구인가라는 그 영상을 보시면 한동훈 전 대표의 기본적인 이 어떤 삶의 궤적, 쭉 흘러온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지 쭉 그 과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저자는 어쨌든 이 엘리트 코스만 밟아서 서민을 알겠냐, 소위 강남 키즈고 엘리트 코스만 이렇게 밟았는데 이 얘기를 하는 거죠. 한동훈 전 대표 뭐라고 했을까요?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사실이고 항상 감사히 여기고 있다. 어쩌 보면 인생이라는 가위바위보에서 자신한테는 계속 운이 따라줬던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사회로부터 받은 것들, 학교 교육과 각종 시스템 등에 매우 고마운 마음, 한편으로는 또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자유민주주의라는 정치체제를 감사히 여기면서 살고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저에게 눈과 귀를 열어두려고 계속 애쓰고 있다. 강강약약 같은 취지다. 강한 사람한테는 강하고 약한 사람한테는 약한, 뭐 그런 것을 뜻하는 거죠. 제 자신이 아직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래서 삶의 다양한 모습들을 이해하기 위해 의식적으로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서민 대중의 삶을 뭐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라는 얘기겠죠. 우리 사회가 발전하려면 그런 혜택을 받은 사람들이 더욱 사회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 제가 정치를 하는 이유도 그런 것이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혹시 다시 태어나도 검사를 하고 싶습니까? 이렇게 이제 대담자가 물어보니까 아, 저는 <laughs> 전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외교관이나 경제 관료를 해보고 싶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공직자이긴 하죠. 또 새로운 기술을 다루는 기업에서 일해봐도 좋을 것 같고 소설을 쓰는 작가였어도 좋을 것 같다. 작가는 좀 의외네요. <laughs> 제가 보기에도. 왜 이유가 왜 그렇습니까? 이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법조 영역에서는 한계처럼 느껴지는 천장이 있다. 현상을 법의 틀에서 이제 해석하는 게 법의 주요 업무라는 거죠. 법조의 틀, 그렇기 때문에 일의 성격상 과거를 먼저 따지게 되고 미래를 살펴보거나 고민할 기회는 흔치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게 본인의 한 대표의 개인적인 성향과 맞지 않다고 합니다. 이것도 좀 의외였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 전 대표가 이런 법조문 해석하고 적용하고 이런 것에 딱 최적화돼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본인은 자신의 성향과 맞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일상에서 자신이 꽤 산만한 편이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한동훈 전 대표 이미지 생각하면 뭐 반듯한 넥타이 메고 그 수트빨 딱 좋고 이런 정제된 어떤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는데 본인은 꽤 산만한 편이래요, 스스로가. 책 읽는 걸 아주 좋아하는데 한 번에 한 권이 아니라 여러 권을 펼쳐놓고 책을 본다고 합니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면서 새로운 일들을 생각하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기업가나 소설가처럼 좀 더 창의적인 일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대학교 때 소설을 하나 썼는데 쓰고 나서 한번 읽어보니까 재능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하네요. 대학교 때 소설을 썼다라는 것도 약간 문학 청년으로서의 어떤 뭐 그런 꿈이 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이것도 좀 의외입니다. 대학 때 소설 썼다는 거. 이 어떤 소설 썼는지 좀 궁금해지네요. <clears throat> 검사 출신 정치인에 대한 부정적 여론, 특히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그런 것이 커져가지고 그게 좀 불리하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를 하니까 한동훈 전 대표가 모든 언론인이 다 똑같지 않듯이 검사들도 매우 다양하다. 저도 나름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검사할 때 검사들 중에 자신이 좀 이방인 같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술도 안 먹고 또 상사 말을 무조건 따르는 것도 아니고 수사할 때 큰 소리도 친 적이 거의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술 안 먹고 거의 책 엄청 많이 보고 그런 부분은 좀 많이 알려져 있죠.
검사들의 캐릭터가 뭐 꼭 어떤 그렇지만 않다. 어떤 벌 주는 이런 것만은 아니다. 그러면서 증거와 논리로 재판부를 설득하는 게 핵심 업무 중에 하나다. 강압적으로 피의자를 닥달하고 조사하고 하는 것도 물론 있지만 이 어떤 논리로서 이 판사를 설득해야 되는 것, 이것도 검사의 핵심 업무 중 하나다라는 거죠. 끊임없이 어쨌든 판사와 이 소통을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법무장관 2년 동안 야당과 단신으로 맞서고 검수완박을 바로잡는 검수원복 시행령 등 꼭 필요한 것들을 해내는 과정에서 많은 걸 배우고 느꼈다. 3년 동안 어느 누구보다도 전례 없이 강도 높은 단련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검사 출신이어서 뭐 정치 경험이 없지 않냐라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신은 법무장관, 비대위원장, 당대표 등을 하면서 3년 동안에 압축적으로 그런 좀 훈련을 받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물론 그럼에도 여전히 이 정치의 경험이 적은 부분은 뭐 또 피할 수 없는 부분이죠. 말이 아니라 행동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인간 한동훈으로서의 생각과 정치인 한동훈으로서의 생각이 싱크로가 돼 있다. 똑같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신은 싸우는 걸 싫어한다. 항상 친절하기 위해 노력했던 것 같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렇게 해야 소통도 원활하고 일의 효율도 올라가고 그게 행복해지는 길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평소 가치관, 자신의 평소 가치관이 모욕감을 주지 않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네요. 이 한석규 배우가 인터뷰에서 언제 한번 당신의 가치관이 뭡니까 했을 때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한동훈 전 대표가 무릎을 탁 쳤다는 겁니다. 바로 나랑 똑같다라는 거죠. 공직에 있는 사람일수록 정말 중요한 말 같다. 제가 조금만 신경을 안 쓰면 상대는 불편함을 느끼기 마련이다. 공직자나 전문가의 작은 권태가 상대방에겐 상처가 되기 쉽다라면서 싸울 때는 치열하게 싸워야 되고 잘못한 것은 잘못이라고 말해야 한다. 싸우는 걸 싫어하는 것은 공적인 직무 영역에서 그런 것이고 싸워야 될 때는 꼭 싸워야 된다. 그리고 인생의 중요한 변곡점마다 꼭 필요하고 자신은 의미 있는 일을 해왔다. 대한민국이 좀 더 자유롭고 행복하며 품격 있는 나라가 되도록 기여하는 큰 틀에서는 그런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성장과 복지는 제가 정치인이 되고 난 뒤부터 계속 연구하고 있는 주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유와 공화의 가치가 마치 물과 공기처럼 일상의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흐르는 그런 나라가 돼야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 한동훈 전 대표가 국민이 먼저입니다 라는 책에서 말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 그 부분만을 요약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뭐 본인이 얘기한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본인의 유리한, 본인의 좋은 말들을 했겠죠. 그럼에도 인간 한동훈을 이해하는데 하나의 어떤 잣대 참고사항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기회가 되면 나머지 책에 나와 있는 나머지 부분들의 핵심적인 내용들, 윤 대통령과의 인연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좀 제가 보니까 약간 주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한번 요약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